네, 안녕하세요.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사업 주관기관 담당자 토크쇼 진행을 맡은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의 김재원 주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는 사업으로서 이천삼 년부터 약 현재까지 약 이십 년간 지속되어 있는 사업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관기관 담당자님들을 모시고 좋은 곳에서 얘기해보면서 이제 이런저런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나누는, 그래서 담당자님들의 약간 더 딥한 이야기를 쏙쏙 꺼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수사업 주관기관 담당자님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네, 김민우 주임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세라믹기술원에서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 담당하고 있는 이삼행 선임기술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품질재단에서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차두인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질문을 드릴 텐데요. 소속, 소속기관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하고 계시는 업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이제 미취업자 혹은 재직자 네, 교육을 전체적으로 담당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예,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 사업 전체적으로 실무를 예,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선영 연구원님.
네, 어, 저도 한국세라믹기술원의 기업협력센터에 소속이 되어 있으면서 기업 지원, 그다음에 기술 이전, 인력 양성을 주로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메인으로 하는 역할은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를 담당하면서 이제, 어, 연수생 모집부터, 어, 사업에 대한 계획, 그리고 운영, 관리, 그다음에 채용 매칭까지 그렇게 다양하게 지원을 하는 총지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한국품질재단 부산 경남 지역본부에 소속된 차두인 매니저고요. 저 제가 하고 있는 역할은 어, 영남 지역, 그다음 부산 지역에 있는 재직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구직자 교육과 그리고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 구직자 교육, 크게 두 분류로 나눠지는데요. 그중에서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사업은 구직자 교육으로 어, 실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담당자님들 주관기관 각자 재직하시는 기간에 취업하신 이유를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뭐 그때는 이제 저도 취준생으로서 사실 사회의 일원이 되고자 <laughs> 네, 돈 벌려고 <laughs> 지원을 했는데 운 좋게 이제 잘 취업이 돼가지고 여기까지 있는데, 굉장히 전문기관이기도 하고 예, 시험 인증 기관 중에서는 탑을 달리고 있어서 네, 굉장히 근무를 만족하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 제가 이천구 년도에 연수생 십구 기로 이 본 과정을 한국세라믹기술원에서 경험을 했어요.
음, 아,
사실 다양한 직무에 대한 경험도 해볼 수 있었고, 그중에 이제 기업 지원이라는 업무를 좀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새로운 목표가 좀 생기게 됐고요. 정말 좋은 기회에 또 채용이 되게 되어서
그러면은 연수생 신분이셨다가 이제 그 주관기관에 취업을 하신 걸로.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우리 차도윤 매니저님은 왜 취업하셨나요?
한국품질재단으로 입사를 하고 지금까지 근무를 하고 있는 의미가 큰 이유는 어, 어떻게 보면 산업 분야에서 정말 필요로 하는 교육이지 않나, 그런 교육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런 인증 심사를 하고 있지 않나 해서 아무래도 저희 기관에서도 홈페이지에 많이 좀 사용하는 워딩이긴 한데 산업 경쟁력을 어떻게 보면 갖출 수 있도록 저희 국내 산업들이 그런 인증 심사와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재직자분들 교육을 하고 있다 라는 것 때문에 아무래도 저도 마찬가지로 평생 직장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연수사업에 꽂힌 교육과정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속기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교육과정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사업의 이제 커리큘럼은 총 두 가지로 이제 나눠서 진행 중인데, 배터리, 이차 전지, 반도체, 지향점이 이제 미래 모빌리티라고 그런 커리큘럼이 있고, 또 반대로는 네, 이제 제약, 식품, 화장품 쪽에 관련된 네, 이제 네, 화학 바이오 쪽으로 두 가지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화학 바이오 쪽. 예. 음,
저희 한국 세라믹 기술원에서는 두 가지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첨단 신소재 인력 양성 과정 같은 경우는 소재 자체가 사실 전반적인 산업에 아우러서 어, 개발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일단 산업에 어떤 국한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 어, 연구소에서 연수생들을 대상으로는 실험실을 좀 오픈해주고 있어요. 그냥 실험 실습하고 장비만 다루는 게 아니라 담당 박사님과 멘토 멘토링을 통해서 세라믹스 프로젝트를 운영함으로써 실제 어떤 그냥 간단한 실험이 아닌 자기만의 주제를 가지고 원하는 산업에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현장형 실습 어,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두 번째로는 기술사업화 과정인데요.
네.
기술을 사실 기획하고 알앤디를 기획할 때에는 그 계획 과정들이 들어갑니다.
네.
그때 필요한 직무들, 그리고 연구소 같은 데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술이 사실상 산업으로 이전이 되지 않으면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네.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에 대한 이전, 그리고 기술을 그냥 연구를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실제 특허로서 만들어가지고 어, 그런 기술들을 보유하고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직무들에도 이공계 친구들을 굉장히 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어, 공부시키고 그다음에 직무에 대한 경험도 진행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프로그램.
음,
그래서 첨단 신소재 인력 양성 과정과 그다음에 기술, 어, 기술사업화 인력 양성 과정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잘 들어봤습니다. 우리 차도윤 매니저님, 품질재단에서는 어떤 커리큘럼을 진행하고 있을까요?
네. 어, 저희는 주제 자체가 자동차 분야 생산 품질 관리 실무를 주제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사실 일반 제조 현장에 계신 분들께서 품질팀, 생산팀에서 내부 어떤 인증 심사를 받기 위해서라든지 혹은 어떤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어, 교육을 많이 받으러 오세요.
예.
재직자분들의 수요가 있는 교육들로 구성이 됐고요.
음,
대표적으로는 아이에스오 구천일부터 해서 경영 시스템 교육들과 자동차 분야에 조금 특화된 아이에이티에프 일육구사구, 그 다음에 최근에는 브이디에이, 독일 삼 사 자동차 인증과 관련된 과정들도 어, 일부 교육 커리큘럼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아, 네네. 음, 음, 네.
그 외에도 어, 제조 현장에 갈 거라고 한다면 설계 도면 정도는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설계와 관련된 소프트웨어 교육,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최근에 빅데이터가 워낙 이제 각광을 받고 있고 제조 현장에서도 데이터를 다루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코딩을 못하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종류의 어떤 플랫폼이라든지 소프트웨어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전문 연수 기관에는 현장 수요들을 실제로 통계 분석을 해서 아, 이런 교육들이 운영됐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많이 담아놨고요.
네.
기업 연수에서는 실제로 어, 그 배웠던 교과목들을 실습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제조업 혹은 또 경영 시스템과 관련된 기업 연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그럼 우리 연수생들은 주로 어디로 취업을 할까요, 그러면은?
어, 보통 이제 반도체 회사, 뭐 배터리 회사, 그다음에 뭐 제약회사, 뭐 식품 화장품 회사 쪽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중견 중소로도 많이 예, 취업을 하는 추세입니다.
반도체에서. 제약. 아,
대기업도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엘지 디스플레이, 뭐 엘에스 많이들 취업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럼 세라믹 기술에서는 연수생들 주, 주로 취업처가,
네. 산업을 전반을 아우러서 어, 취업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연수생들이 여기 들어오기 전부터 본인이 가고자 하는 목표가 좀 명확한 편이거든요. 그 목표로 갈 수 있게끔 저희가 지원해 주는 게 첫 번째고요.
예.
두 번째로는 사실 그냥 이상적으로만 생각한 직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기관에서 다양한 걸 경험해 보고 나서 이 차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이 순위, 삼 순위 차선책을 좀 저희가 같이 고민해주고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친구들은 대기업을 선호를 하긴 하죠. 연수생들이 모두 지원을 하게 될 수밖에 없고 그중에서 일부분만 채용이 되는 그런 현재 상황이 그래요. 그래서 중소 중견기업에도 굉장히 강소기업도 많고 정말 좋은 기업들이 많다라는 거를 저희가 안내를 하고 관련된 기업에 대한 정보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 순위, 삼 순위, 그러니까 차순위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조금, 어, 남은 시간 동안 좀 채워서 경력도 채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을 같이 매칭시켜서 채용 연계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희 쪽에서는 대부분 이제 자동차, 그다음에 조선, 그리고 최근에는 반도체도 많이 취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기업 위주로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무래도 집중적으로 상반기에 조금 몰렸다가 나중에는 또 중견 중소로 이제 다 취업을 하게끔 저희가 팔로우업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인증사라든지 교육을 받으러 오신 분들의 회사들도 소개할 수 있는 시간들도 가끔씩 드리거든요.
음,
저희가 간략 커피 좀 사드리면서 그렇게 하면서 그쪽 기업들을 좀 소개해 들어보고 본인의 직무나 본인이 가고자 하는 어떤 산업군에 맞는다고 한다면 그런 회사로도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직원 만족도에 백 점 만점에 점수를 주신다면 몇 점을 주시겠어요?
구십오 점 네, 정도.
오 점은 왜 깎으셨나요?
오 점은 뭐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아,
<laughs> 네.
어, 구십오 점 말씀하시니까 그보다 더 높게 줘야 되나 생각 갑자기 되는데. <laughs> 아, 저는 지금 한 팔십 점 이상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왜냐하면 사실 누군가를 상대하는 업무다 보니까 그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오는 사실 힘듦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점들까지 점수로 이렇게, 그런 점들을 좀 점수로 빼고 이 이공계 전문기술 연수 담당하면서 되게 보람도 많이 되고 이런 부분들이 제가 좀 이 과정을 오랫동안 운영하고 관리하고 진행할 수 있었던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팔십오 점 정도로 생각을 했거든요.
아, 안 되는데. <laughs> 제가 제일 낮잖아요.
왜냐면 아, 주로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그 와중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든 일들도 많습니다.
그쵸. 예. 예. 음.
그것 때문에 사실 마이너스인 점수들이 있다면 그 점들이 있을 것 같고요. 적은 점수가 아닙니다. 팔십오 점.
팔십오 점.
네, 저는 그렇게 만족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큰일 났는데요. 제가 제일 적은 점수라서 지금 아무래도 <laughs> 관계자분들이 <laughs> 호황이 좀 <laughs> 두려운데.
진실 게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예. 거짓말 탐지기라는 건데, 예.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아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안 해보셨어요? 아, 저도 안 해봤어요. No, no. No, 오케이. <laughs> No.
아니, 근데 저희만 당할 수 없잖아요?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예, 알겠습니다.
아!